반갑습니다. 아, 일단 오늘 이렇게 또 개봉 전날 다시봄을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이 영화를 찍으면서 참 제가 사는 오늘에 대해서 좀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이 영화를 찍으면서 느꼈던 어떤 감정들을 여러분들께도 많이 보여드리고 싶고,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오늘 영화관을 나가실 때쯤에는 어, 나의 오늘과 어제 그리고 내일에 대해서 아마 흐뭇한 미소와 함께 생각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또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조 역할로 만나게 된 박경혜라고 합니다. 어, 어, 이렇게 저희 또 봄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봄 속에 저희가 약간 살짝 들어간 것 같아서 너무 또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또 아시고 계시겠지만 저희가 내일 개봉이에요! 저희가 사실 춤도 맞춰봤는데 이렇게 잘 안 된 것 같아요. 네, 했습니다. 네, 어, 저희 영화가 굉장히 따뜻하고 재밌는 영화인데요. 돌아가시는 길에 즐거우셨으면 어, 수많은 열려있는 태그로 홍보 많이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네, 안녕하세요. 다시봄에서 준호 역할을 맡은 박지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제가 전역하고 나서 처음 촬영장을 경험했던 작품이고요. 그게 또 영화라서 되게 더 많이 떨렸던 것 같아요. 네, 더운 날에 열심히 다 같이 고생해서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 많이 했습니다. 즐겁게 보시고 어, 마음속에 뭐라고요? 봄 뭐라고요? 뭐, 한 자리 뭐, 뭐 뭐라고 하시지 않았어요?
여러분의 봄 속에 저희가 한 자리.
아, 예. 그렇게 되기를 네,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홍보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관객분들에게 인사 마지막으로 드리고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보세요.